여러분 안녕하세요. 굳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은 제 차 스마트 포투 카브리올레 BRABUS 모델을 자동차 검사하는 날이에요. 자동차 검사는 이제 최근에 원래 삼십 일인가 뭐 얼마였는데 지금 엄청나게 그 기한이 늘어났죠, 앞뒤로. 그래서 편하게 좀 한 삼 개월 정도에 걸쳐서 편하게 검사를 할 수가 있는데 며칠 안 남았어요. 그것도 미루다 보니까 기한이 기니까 좀 더 미루게 되더라고요. 며칠 안 남아서 이제 자동차 검사를 하러 갑니다. 자동차 검사는 뭐 불법적인 요소가 없는 이상에는 그냥 바로 끝나요. 한 오 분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속초, 제가 사는 속초, 그리고 서울 경기권이랑 검사 방법이 완전히 다른데 그런 것도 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서울, 경기, 수도권 좀 큰 도시들 있잖아요, 여러분. 인구가 사십만인가 넘어가는 그런 기준이 있는데 인구가 좀 많은 지역에 자동차가 등록되어 있는 차량들은 검사하는 것들이 좀 더 까다롭습니다. 여러 가지. 근데 이런 시골은 검사하는 것들이 굉장히 까다로운 것들이 좀 없어요. 뭐 그 배기가스 관련 그런 것도 좀 까다롭지 않고, 그래서 좀 검사가 좀 까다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방으로 자동차 등록 주소를 옮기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여러분, 자동차 검사를 할 때는 등록증만 있으면 돼요. 네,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뭐 신분증 뭐 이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심지어 이 차가 내 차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 차가 내 차가 아니어도 자동차 검사는 누구나 다른 차, 내가 다른 차를 타고 가서도 검사 모두 다 가능합니다. 어, 유월 달이 넘었는데도 왜 이렇게 추운 건지 모르겠어요. 배기가스 관련해 가지고 검사가 조금 힘드신 분들은 자동차 검사소에 가기 전에 한 삼십 분은 좀 짧고 한 시간 정도를 고속도로를 좀 고속주행을 해서 그 배기를 좀 털어내고 가시면 검사에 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런 시골에서는 사실 그런 것도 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그 국토부에다가 물어봤었는데, 도로교통공단에 물어봤었는데, 인구가 뭐 사십, 사십만인지 아무튼 그 인구수에 따라서 검사하는 항목이 완전 틀려요. 그래서 이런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검사로부터 조금 더 도시보다는 자유롭습니다. 벌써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탔네요. 어, 많이 탔다. 많이 탔다고 또 볼 수는 없죠. 이 차가 지금 십사 년째, 십사 년 차입니다, 이 차. 근데 이렇게 보시기에 여러분 십사 년 차 같나요?
여기 안드로이드도 있어서 유튜브도 되고 티맵도 되고 내비게이션 누르면 티맵. 여러분, 이 차 십사 년 된 차처럼 보이나요? 오픈도 되고, 와, 깔맞춤 주사위도 있습니다. 이걸 이, 이 가죽으로 맞춘 건 아닌데, 검사소는 가까운 검사 자동차 일 급 공업사로 가시면 되는데, 티에스에서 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공식 한국도로교통공단 티에스에서 하는 검사소로 가시면 검사가 정말 빡세요, 여러분. 그런 검사소들은 나라에서 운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검사가 정말 에프엠대로 빡세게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일 급 공업사 가시면 됩니다. 이거, 이런 정보마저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최근 너무 신기한 차, 이거 정말 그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그런 우리 삶에 대한 상식 지혜 정도로 볼 수 있는 이런 포인트인데, 이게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아무것도 아닌데 검사 이거 그 티에스에서는 통과 안 해주는데 일반 공업사 가면 또 다 통과해주고, 뭐 물론 뭐 유도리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냥 공업사에 가시는 게 여러모로 편리합니다, 여러분. 재방문할 필요도 없고. 이 자동차 검사하는데 우리가 뭐 회사 지금 저도 어 제가 사장이지만 제가 반차 쓰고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다른 업무를 볼 시간에 다른 돈을 벌 수 있는 시간에 이렇게 검사를 하러 가고 오고, 심지어 서울 이런 데서는 가고 오고부터가 지금 몇 시간씩 걸리잖아요. 길도 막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서울에 서울에서 강남 쪽에 있으신 분들은 그냥 성수동 쪽에 검사소 엄청 많으니까, 예를 들어 A라는 거, 공업사 가, 빠꾸당해. 그럼 B, C, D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가세요. 그러면 다 될 겁니다. 저는 그나마 강원도 속초 살고 있어서 가까운 검사소가 오 분 거리 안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가서 줄도 안 서고 그냥 바로바로 검사가 되죠. 진짜 비싼 차입니다. 이 차랑 사고 나면 큰일 나요, 진짜. 뒤에서 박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너무 골치 아파, 아플 거예요. 부품도 못 구하지, 주문도 안 되지, 막 그런 부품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 차가 이천십이 년에, 십이 년 모델인데 이천십이 년에 육천오백만 원이었어요. 이천십이 년에. 그러니까 지금 십사 년 전이잖아요, 여러분. 십삼 년 전. 그러면 지금의 가치로 우리가 그냥 대략적으로 따져봤을 때 한 일억, 최소 일억은 되지 않을까. 그쵸?
근데 이 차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러분 이 차 우리나라에 단 한 대 있습니다. 한 대, 한 대. 뭐 실내가 이래서 한 대가 아니라 그냥 이 차가, 왜냐면 이 차는 굉장히 특별한 차예요. 벤츠 스마트 포투 카브리올레 BRABUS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 거기다가 body kit이 ultimate body kit이라는 body kit이에요. 그러니까 이 ultimate는 뭐냐면 벤츠 브라부스에서 전 세계에 백십이 대만 만든 이 스마트가 있는데 그게 ultimate라는 모델이거든요. 그 ultimate라는 모델에 장착되는 body kit입니다. 그럼 그 body kit은 누구나 다 뭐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브라부스에서는 이 차를 가지고 있는 그 차대 번호가 들어와야만 이 body kit을 판매를 해요. 그래서 이 body kit은 아무나 가질 수가 없고 그 백십이 대의 ultimate body kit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가 독일에서 들어왔는데 이 차의, 그러니까 원래 차주 있죠? 이 차를 샀던 독일에 그 독일 사람이 ultimate 스마트를 가지고 또 있어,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ultimate body kit을 주문해서 이 BRABUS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장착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차가 한국으로 들어온 겁니다. 심지어 이 차를 또 독일에서 한국으로 가지고 오는, 그 가지고 온 사람이 제, 제 또 지인 형이에요. 그걸 알고 이 차를 산 건 아니고 그냥 이 차를 샀는데 형이 어 이거 야, 내가 십이 년에 갖고 온 거야 라고 해서 형이 차를 사진이랑 다 보여주더라고요. 십이 년 사진을. 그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익스클루시브 모델이 육천오백이니까 육천오백에다가 이 차량의 body kit 금액을 더하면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한 일억 천 정도의 가치가 아닐까, 지금으로 신차를 따진다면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ultimate body kit이에요, 여러분. 요거, 그리고 저 뒤에 요 휀다, 요 휀다, 그리고 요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에 이어지는 부분과 요 뒷 범퍼, 뒤 휀다까지. 그리고 이제 뒤에 머플러는 원래 <clears throat> 원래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순정 머플러고요. 그리고 BRABUS 정품 엠블럼. 네, 그리고 이건 BRABUS 번호판 플레이트 지바겐용인데 스마트에다 붙였습니다. BRABUS 휠 정품이고요. 안쪽에 BRABUS 캘리퍼, 이거는 어, 가품도 아니고 그냥 캘리퍼 커버입니다, 여러분. 요새 정말 너무 잘 나와요. 자, 앞쪽에도 익스클루시브는 이렇게 안쪽이 블랙 베젤로 나와요. 원래 순정이 너무 이쁘죠. 그리고 BRABUS 번호판 플레이트에 그냥 플레이트예요. 이거는 저것도 정품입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너무 지나 오래돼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떠요. 휠 구하는데도 힘들었고 너무 비쌉니다. 익스클루시브라는 요거 엠블럼, 요것도 정품이고요. 그리고 전체 뚜껑 오픈도 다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차를 일억 천 이렇게 뭐 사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뭐 그냥 아무튼 재미로 해보면 그렇다는 거고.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스마트 BRABUS를 제가 이천십사 년, 십육 년인가? 이천십육 년쯤에 한 대를 샀거든요. 새 차를 한국에서 뽑았는데 그 차 탔을 때 너무 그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서 그래서 지금 이 차를 재작년에 다시 갖고 온 겁니다. 이 차를 독일에서 한국으로 수입을 해오신 분은 우리나라 벤츠 스마트의 아버지 김경환, 김경환 한의사라고 불리는 스마트의 아버지, 벤츠 스마트월드, 스마트월드 카페를 운영하시는 그분이시고요. 스마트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뭐 차량 구매 이런 거 관련해서는 벤츠 스마트월드를 참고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스마트는 관리된 차를 사셔야 돼가지고 그 관리 안 된 차량은 이 차량에 대한 뭐 이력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스마트월드 카페에 가입하셔서 그 카페에서 중고차들 올라오거든요. 그런 차들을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검사소에 도착을 했고요. 검사하는 차량이 한 대가 있네요. 자, 검사소에 도착을 하시면 네, 등록증을 가지고 사무실에 접수를 하러 가면 됩니다. 아, 여러분, 여기는 제가 주로 다니는 그 검사장은 아니고 그냥 가까운 데 왔는데요. 네, 검사장들이 대부분 이렇게 간판도 없고 <laughs> 허름합니다. 검사만 잘 되면 되죠. 뭐 간판이 무슨 소용이겠어요. 이게 매연 검사, 머플러에 뭐 넣어가지고 이제 검사하는 거죠. 보통 이제 오래된 차들은 이런 거에서 많이 떨어집니다. 이공공육 육.
이공공
예.
차를 이 옆으로 벽 쪽으로 좀 바짝 당기면 먼저 온 게 있어가지고 꺾어야 돼요.
아, 어, 아, 그래요? 예, 예.
벽 쪽으로 바짝.
알겠습니다. 자, 이제 검사장으로 들어갑니다. 귀여운 스마트 차폭이 저기 이제 겨우 닿네요. 차폭이 좁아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검사 합격을 했습니다. 이게 검사소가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제가 처음 가는 검사소인데 검사를 엄청나게 정말 에프엠, 정말 저 살다 살다 이렇게까지 에프엠인 검사소는 처음 봤습니다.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에프엠입니다 이게. 근데 이렇게까지 에프엠으로 검사하는 곳을 살면서 처음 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차 한 대당 보통 제가 지금까지는 검사하는데 한 삼 분? 이 분? 그 정도, 길어야 정말 오 분 정도 걸렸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차 한 대당 검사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 앞에, 제 앞에 기다리던 차들도 많아서 검사가 당연히 더 오래 걸리죠. 그래서 한 세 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 아, 아까 두 시인가 나갔는데 벌써 다섯 시니까 아이고, 세 시간 걸렸어요. 세 시간. 오 분 만에 끝나고 대기도 없는데. 그러니까 한 차 한 차가 빨리빨리 끝나니까 대기도 없어지는 거죠. 근데 여기는 한 차 한 차가 삼십 분씩 걸리니까 차 하나에 삼십 분, 두 대면 한 시간이잖아요. 그리고 쭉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검사를 완료했습니다. 검사 비용은 삼만 원 결제했습니다. 검사 비용은 또 검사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일률적으로 뭔가 통일이 돼야 맞는 것 같긴 한데, 검사 비용이 차마다 좀 검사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의문입니다. 얼마인지. 어디는 이 경차 이만 오천 원이라고 그리고 어디는 오늘은 삼만 원 결제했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주차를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검사를, 어, 검사를 잘 하고 왔고요. 제가 이런 차, 제가 시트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차가 한 대 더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들 차량 검사할 때 가장 걱정되는 점이 뭐냐면, 이제 그 검사원분들이 이제 손에 이제 기름 묻은 손으로 이런 데 이제 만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만진다기보다는 검사를 하면서 뭐 운전도 하고 여러 개, 여러 부분들을 만지잖아요. 그럼 만지면서 당연히 기름이 여기에 묻게 돼요. 근데 그건 그 검사원분들의 잘못이 아니라 뭐 이렇게 차를 만든 제 잘못이기도 하죠. 근데 또 블랙 시트라고 해서 묻어도 되냐? 블랙 시트도 묻으면 안 되죠. 왜냐면 우리 이런 일반 옷들, 하얀색 옷 입었을 때 그런 거 묻으면 기름이 또 묻어납니다. 그래서 잘 또 이렇게 좀 안 보이게끔 좀 잘 처리를 해야 되는데, 몰라서 이 위칙 차량용 가죽 시트를 사용해서 가죽 티슈 전체적으로 한번 쭉 닦아줍니다. 그냥 이렇게 세게 닦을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그냥 한번 닦아줘요. 전체적으로. 우리 그 정비사분들이 만지셨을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 위주로 혹시 그러니까 내 눈에는 안 보이는, 그러니까 이런 컬러는 눈에 잘 튀어서 어, 또 괜찮은데 그 눈에 안 띄는 차량들 있잖아요. 블랙 시트라든지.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묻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어떻게 그리고 이 정비사분들은 내 차만 타는 거 아니고 하루에도 수십 대의 차량을 탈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차량들 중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도 있겠지만 관리가 아예 안 되어 있어서 정말 쓰레기장처럼 그런 차량도 분명히 있거든요. 오늘도 검사 기다리다가 그런 차 한 대 봤습니다. 완전 차 안이 완전 쓰레기장이더라고요. 그런 차량들에 앉았다가 내 차에 그대로 또 앉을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어, 그 차에 탔다가 제 차에 앉았다는 상상을 하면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 그러니까 저는 좀 깔끔을 좀 떠는 편인데, 그래서 제가 여기 청바지 입고도 안 타고 그렇거든요. 진짜 이렇게 오, 때가 나와 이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 닦아주고, 그래서 한 두 장 정도만 쓰셔서 약간의 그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날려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깔끔하게 자동차 검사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자동차 검사뿐만 아니라 뭐 정비소를 가도 그렇고 여러 가지, 예, 차를 최대한 자주 닦아줘야 이제 내 차를 타는 다른 사람들도 내 차를 아주 소중하게 달아줍니다. 내 차부터 항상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검사 끝! 자, 그럼 다음 영상은 지바겐 검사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